아우, 더워. 너무 더운데? 안녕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안녕. 벌써 600분이나. 여러분, 저 내일 첫 방이에요. 그래서 잠깐 켰거든요. 내일 많이 봐달라고 인사도 할 겸 <laughs> 켜봤어요. <laughs> 켜봤는데, 안녕. 지금 약간 연습하고 있다가 켰는데 잠깐 켜봤어요. 일단 갑자기 인사가 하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일단 켜야겠다 하고 그냥 별 계획 없이 그냥 켰어. 응. 저 내일 몇 시였지? 6시였나? 그래서 내일 팬분들도 와주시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이제 한국에서는 실제로는 처음 뵙는 거고 중국에서는 한 번 뵀거든요. 그래서 살짝 설레고 있어요, 지금. 응, 알지? 아이니. 그래서 이제 얼른 연습하고 집에 가야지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저 오늘 되게 귀여운 걸그룹 분들이랑 같이 챌린지를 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 되게 걸그룹이랑 같이 챌린지를 하니까 약간 옛날 생각도 나고 나도 걸그룹이 된 것 같은 거야. <laughs> 그래서 되게 되게 신났어, 오늘. 오늘 그래서 약간 내가 걸그룹인가? <laughs> 이런 기분으로 섰어, 오늘. 느낌이 약간 걸그룹 된 기분이었달까? <laughs> 안녕하세요. 물론 난 솔로지만.
그래서 여기는 아이고 여기 둘게. 여기는 저희 회사고요. 여기는 제가 연습을 잘 안 들리나? 아이고, 아이고. 그죠? 여기가 지금 둘 공간이 없어서 아무튼 나 그래서 내일 나오는데 봐주시고요. 이렇게 해야겠다. <laughs> 가주시겠어요? 네, 저 찍어야 되거든요. 됐다, 됐다. <laughs> 뒤에 자연에 있는 느낌이야. 나 오늘 연습하고 집에 가서 얼른 일찍 자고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. 저 살이 좀 쪘어요, 그동안. 살도 다시 빼고 그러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지금 약간 요즘에 정신이 많이 없다. 셀카 언제 찍었냐고? 셀카 안 찍었는데 지금? 그래서 오늘 챌린지 하고 <laughs> 뭐가 살쪄? 약간 빼야겠다라는 전반적인 생각이 있었어. 그래서 고도 화보도 하나 찍는다 해가지고 살도 좀 빼야 돼. 거의 한 좀 더 빼야 예쁘게 나와가지고 일단 하트를 건방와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연습을 하고 집에 일찍 갈 예정이야. 12시에는 집에 가려고. 너무 늦으면 잘 때 너무 저희 컨디션 타니까. 생일 축하해, 로영. <laughs> 나 근데 이거 다 알아. What I need. <laughs> What I need. 이거잖아. 중국어로 소개해달라고? 大家好，我是刘德莲。 <laughs> 이것만 알아. 내 자기소개할 때 맨날 이렇게 하거든. 나도 중국어 잘하고 싶어. 답답해. 나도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싶어. 나도 알고 싶어. 나도 같이 말하고 싶어. 그러니까 나도 껴줘 이런 느낌이야. <laughs> 말할 때 나도 알고 싶다. 너희 무슨 말 하는 거야. <laughs> 이런 욕심이 되게 커가지고.
하트 한 줄. 아무튼 내일부터 이제 활동 시작하니까 많이 봐주세요, 여러분. 오늘 <laughs> 거의 1년 만에 꺼낸 내 마이크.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음방 그냥 샤브샤브 맛있지. 나 그리고 여러분 저 중국에 또 갈 예정이에요. 갈 예정이고 그 다음에 회사에서 한국에서 팬미팅 하는 것도 알아보고 계신다고 하셨어. 오늘 얘기해 주셨는데 그래서 아마 내가 한 번도 못 만나봐가지고 만날 기회가 있을 수도 있어. 한국에서는. 그래서 이제 뭐 만나게 되면은 나의 실물을 보는 거지. 아, 근데 나는 실물이 더 낫다고 생각해. 내가 좀 사진도 열심히 찍는데 약간 애들이 다 별로 못 찍는다 그래가지고. 나 저녁 뭐 먹었냐면 저녁을 아직 못 먹었어. 내가 스케줄 갔다가 바로 회사 와서 영상 찍고 바로 연습하고 가겠다 했거든. 그래가지고 아직 못 먹었어. 근데 막 그렇게 배가 고프진 않아. 그래서 아무튼 내일부터 내가 방송을 시작하는데 솔직히 좀 떨리기도 하고 오랜만에. 그리고 또 이제 여름이니까 이제 화끈한 여름을 <laughs> 이제 시작하는 거잖아. 그래서 좀 많이 기대하고 있어. 그 앞으로 회사에서 생각하신 것도 되게 많아가지고 많이 잘 해주시려고 하고 계셔. 어? 아직 안 먹었어? 다행이다. 우리 둘 다 커플로 안 먹었어. 이거 말하네. 그래서 실제로 만나면은 좋겠어. <laughs> 실제로 만나는 게 난 더 좋은데 아마 내가 실제로 만나는 게 거의 없어. 1년에 한 번? 한 번? 저번 음방 때는 아예 이렇게 안 모았었어서 이번에는 처음으로 모았는데 이렇게 다 와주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내일부터 뵙는데 그럼 오프라인으로 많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응.
아, 그리고 내가 오늘 나 웃긴 거 하나 있어. 나 오늘 이제 걸그룹 분들이랑 같이 챌린지를 했는데 그 뭐지? 이제 우리 매니저님은 내가 솔로니까 맨날 나만 혼자 찍어주잖아. <laughs> 매니저님 보고 있나? 근데 처음으로 그 걸그룹이랑 같이 세 명이서 처음 찍어보니까 맨날 한 명만 찍어주다가 그러니까 이제 맨날 나만 신경 쓰면 됐는데 이제 세 명을 찍어야 되니까 이게 나만 찍는 게 습관이어서 계속 셋이서 찍는데 나만 찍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니 이럴 거면 챌린저를 왜 왔어요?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찍었어. 그 처음에 완전 나만 나와가지고 <laughs> 죄송합니다 이러고 저희가 솔로여서요 이러고 다시 찍었어. 더 넓게 찍어드릴게요. 이러고. 약간 좀 다른 세계에 온 느낌이었달까? 다른 세계. 나도 항상 예전에는 팀으로만 있었는데 연습생 할 때도 그렇고 맨날 팀이었는데 뭔가 혼자 하는 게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. 이제 혼자 하는 게 더 혼자 하는 게 좀 더 익숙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사실 혼자는 아니니까 맨날 회사분들이랑 같이 다니니까 이게 우리 회사 팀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익숙해져. <laughs> 걸그룹 보면은 나도 걸그룹 보니까 우와 걸그룹이다 <laughs> 이런 거. 나도 그러는 거야. 대박 웃기지. 그래서 서로 신기한 그런 느낌. Cat pose. Cat pose. 아무튼 그래서 저 여러분 30분에 갈게요. 저 이제 연습해야 돼가지고 연습 시간을 어길 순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제가 첫방 봐주시고요. 아무튼 그래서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. 저는 항상 열심히 사니까요. 열심히 안 사는 건 없어요. 제 앞에 지금 러브버그 한 마리 있어가지고 살짝 무섭긴 한데 이렇게 하는 거야. 가지 말라고? 안 돼. 포카도 있어? 포카 있어요. 진짜 귀여운 포카 있어요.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있어요. 포카 오늘 딱 사진 찍었는데 이게 지금 게시물을 너무 많이 올려서 못 올리고 있는데 포카도 오늘 받은 거 포카강 했는데 제가 원하는 게 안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그래서 바꿨어요. <laughs> 앨범이 네, 바꿨어요. <laughs> 이게 홍보반 거로 바꿨으니까 팬분들 건 아닌데 바꿨어요. 제가 원하는 게 있어가지고. 이거 맞나? 그래서 하나 바꾸고 이제 이렇게 해야겠다. 어우, 편해. 바꾸고 이제 여러분 보시면 진짜 좋아할 거예요. 오늘 제가 처음으로 걸그룹 분들한테 제 앨범을 처음 줘봤거든요. 근데 열어볼 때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막 우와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진짜 기분 너무 좋은 거예요. 왜냐면 전 제가 같이 제작했잖아요. 다 디자인이랑 앨범 기획하고 이런 거 같이 해서 뭔가 제가 같이 만든 걸 약간 시험받는 느낌? 근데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<laughs> 제가 같이 만든 거라고 하니까 엄청 깜짝 놀라셔가지고. 응, 앨범도 줬어. 왜냐면 나 예전에 처음에 음방 들었을 때 내가 그때는 그 홍보반이라고 조그마한 그냥 이제 CD가 있는데 이건 이제 파는 게 아니라 근데 이제 다른 아이돌 친구들은 그냥 인사하러 오셔서 앨범을 이렇게 주더라고. 근데 나는 앨범이 이제 홍보반밖에 없으니까 앨범이 없으니까 그때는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이번에 막 챌린지 하고 할 때는 내 앨범을 꼭 드려야겠다 해가지고 오늘 앨범을 딱 드렸지. 근데 이제 <laughs> 내가 앨범을 잘못 생각한 게 앨범을 처음 만들다 보니까 이 사이즈를 잘 모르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조금 엄청 뭔가 잡지같이 컸으면 했거든. 내 앨범이 엄청 커. 실제로 주문한 사람들 진짜 놀랄 거예요. 제 앨범이 A4지보다, 나는 A4지 사이즈였던 것 같아. A4지보다 큰 것 같아. 한 요 정도 돼. 이런 느낌이야. 그래서 <laughs> 앨범이 진짜 너무, 근데 난 너무 좋았어. 내가 원하는 사이즈긴 했는데 좀 받았을 때 깜짝 놀랄 수 있어. 생각보다 엄청 커. 내가 그동안 앨범 아이돌 분들한테 받았던 앨범 중에 내게 제일 크던데? 내가 받은 앨범 중에 제일 큰 게 그 리슨느 친구들 앨범이었는데 그거보다 내게 <laughs> 너무 커! 이따만해! 그래서 이제 질리지 않는다. 그런 장점이 있어요, 여러분. 그리고 안에 구성품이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. 진짜 여러분 너무 좋아할 거예요. 아무튼 그래서 아이돌 분들한테 이제 편지, 그 위에다가 사인하고 이제 막 못 알아듣겠다고? 미안해.
근데 발음이 안 정확한가? 무겁진 않아. 발음이 안 무겁진 않고 약간 흔들면 안에 그 선물들이 들어있는 느낌? 이렇게 흔들면 탁탁탁탁 이런 느낌. 무겁진 않은데 이 땅 딱 받았을 때 부피가 있으니까 이 압도하는 게 있어. 이 앨범이 나를 압도하는 그냥 가벼운 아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오 약간 선물 받는 느낌? 난 되게 좋더라고. 이렇게 많이 시킨 사람은 깜짝 놀랄 거야. 그 팬분들 중에 막 3장, 4장 이렇게 구매하신 분들도 있으잖아. 그래서 내가 너무 많이 시키신 것 같은데 너무 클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해. 레고 할 수 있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아무튼 난 너무 만족스러웠어. 그 만족감을 여러분도 느껴봤으면 좋겠어. 아, 이거 아니? 아, 이게 이렇게 알고 보니까 자기한테 하는 거잖아. 맞아, 내가 그 뭐지? 그 예전에 그 중국 팬분들 보러 갔을 때 말했었는데 그 팬분 처음 봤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해주시잖아. 근데 이게 아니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달라는 거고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달라는 거고 이렇게 하면 아궁빵을 해달라는 건데 내가 이거를 팬을 태어나서 처음 만나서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했는데 이게 내 손에 이게 팬분이 이렇게 했는데 이게 내 앞에 있으니까 그냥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갖다 대는 <laughs> 이게 내가 일부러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냥 이걸 보니까 아 여기 갖다 대는 이거 보니까 이렇게 갖다 대고 싶던데? 이거를 보면은 사람이 여기 뭐 이렇게 하고 싶어지잖아. 그래서 그렇게 됐어. 그때부터 이제 팬분들이 볼 때마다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계속 이렇게 이렇게 했어. 그렇게 됐다. <laughs> 근데 난 되게 좋았어. 안정감 있고 좋더라고. 그런 느낌? 응. 아니 내가 중국어를 더 좋은 걸 하고 싶은데 맨날 하던 것만 하니까 해달라고 해도 못하겠어. 맨날 똑같은 말만 하면 서운할 거 아니야. <gasps> 하나만 알려주겠어? <laughs> 35분이네. 응. 하던 거밖에 없어. 안 어색하냐고? 아이인데 라이 차이 라이 <laughs> 라이, 차이, 라이. 나는 아이니까 어색하지. 챌린지 하는 게 어색한데 일단 보통 내가 언니인 경우가 많고 오늘도 내가 언니였고 그리고 더 신인 그룹이셔서 그냥 약간 내가 뭔가 말이 안 나오지만 내가 안 꺼내면 아무도 말을 안 할 것 같아서 계속 계속 아! 막 이렇게 아! 막 이렇게 막 먼저 하려고. 그러니까 최대한 내 그 에너지를 꺼내려고 하는 것 같아. 원래 사실 막 옛날에 막 이게 어디 속해 있을 때면 진짜 나 한마디도 안 하는 타입이 그냥 내가 가만히 있어도 누군가 말을 하니까 굳이 내가 말을 해야 되나? 약간 이런 뭐 굳이 내 말이 필요할까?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내가 혼자 하니까 이겨내지 않으면 <laughs> 할 수가 없네. 왜냐면 모르는 사람 왔는데 이러고 있으면은 되게 어려워하더라고. 그래서 그렇게 할 수가 없어. 약간 강제로 사람이 친화적으로 되는 느낌? 아무튼 그랬어. 여러분 그래서 저 내일부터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. 냐. 저 이제 막 오프라인에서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응? 토끼귀 보고 싶다고? 토끼귀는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선물 나 충칭에서 받은 거 집에 있어. 나 라부부 키링도 받았어. <laughs> 코카콜라. 근데 여기는 회사라 보여줄 수가 없어. 토끼귀 어떻게 하는 거야? 고양이 알았어. 응. 토끼는 어떻게 하는 거야? 토끼 몰라. 이렇게 하는 건가? 아무튼. 내 이름이다. 류듈리엔. 나 이거 읽을 수 있어. 류듈리엔. 아, 我不吃饭. 이거 맞아? 헐, 맞췄어. 알겠어요, 여러분. 저 이제 40분 시작할게요. 2분 남았거든, 어차피. 그럼 딱딱 40분 채워서, 그리고 난 딱 연습도 딱 정해둔 시간까지. 12시? 그러면 딱 12시에 끝나야 돼. 12시 1분도 아니고, 59분도 아니고, 12시 00에 끝나야지 내 연습이 마무리될 수 있어. 오버하는 건 괜찮은데, 그 전에 59분에는 끝날 수가 없어.
내일 어? 얼마시네요? 네, 여러분 저 이제 가야 돼요. 화이팅! 냥! 오, 크크, 뭐야. 류류렌. 아니야, 이건 내 이름 아닌데? 워. 아, 니헌 펴량. 아, 나 이거 알아. 这是我的名片. <laughs> 어때? 나 좀 다재다능? <laughs> 막 이래. 你是我的 이런 것도 알아. 我是你的 이런 거. 안녕. 我是你的你是我的. 어떤 거 읽어주고. 아니야, 읽고 있어. 이 주먹밥 쿵녀야. <laughs> I hug you. 여러분, 저 갈 거거든요. 이제 40분이니까 딱 12시까지 연습하고 딱 집에 가가지고 Can you say what I need? <laughs> 我喜欢你. 아, 맞아, 알아. 우리 만나요. 40분이다. 안녕! 바이바이. 나 연습하러 갈게. 얘들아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안녕. 바이. 再见. 안녕. またね. 아, 걔 같더라. 아쿠친 타카무. 마마왕.